안녕하세요 여러분, 센느슬입니다. 비가 왔다 그쳤다 오락가락한 날씨로 칠월이 벌써 다 갔습니다. 팔월은 또 휴가 시즌으로 휴가룩도 많이 찾고 계실 텐데 휴가룩과 더불어 팔월에는 또 어떤 컨셉으로 코디를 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여름 스타일링의 기본은 슬리브리스입니다. 시원하면서 과감한 매력을 가진 슬리브리스는 단순해 보이지만 코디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단독으로도 그 멋을 발휘하지만 팔월에는 특별히 좀 더 재밌게 입어보는 거 어떨까요? 이렇게 다른 디자인의 나시 두 개를 레이어드 해주는 방법인데요. 확실히 단독으로 입었을 때보다 훨씬 스타일리시해 보이죠. 무채색 계열을 기본으로 깔고 컬러 제품을 레이어드하면 과하지 않으면서 따라하기 쉬운 코디라 오피스룩으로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한 단계 up해서 레이스나 코튼 소재 슬리브리스와 믹스 매치로 도전해보세요. 조합하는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레이어드 디자인으로 나온 것도 있으니 슬리브리스 레이어드 코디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오프숄더의 여성스러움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훨씬 안정적으로 입을 수 있는 원숄더입니다. 쇄골을 보여줌으로써 은근한 섹시함을 연출하기도 하는데요. 어깨가 살짝 보여주는 디자인은 노출 부담도 덜하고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좀 더 과감하면서 쿨한 바이브를 보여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쪽 소매를 아예 없앤 one sleeve 디자인으로 선택해보세요. 원숄더는 소재에 따라 캐주얼한 룩부터 고급스러운 룩까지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데 시원한 소재와는 휴가룩으로 코디할 수 있으니 휴가를 고민하신 분들 원숄더 추천드려요. 그리고 원숄더 입으실 때는 이미 어깨 라인으로 시선이 집중되기 때문에 액세서리는 최소한으로 해주세요. 티셔츠조차 답답하게 느껴질 때 요긴하게 잘 입어지는 게 원피스인데요. 그중 롱앤링 스타일은 무심한 듯 우아하고 싶을 때 제격입니다. 일자로 군더더기 없이 슬림하게 떨어져 날씬해 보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데 멋도 멋이지만 굉장히 실용적인 아이템이라 추천드려요. 원피스 자체가 단조롭기 때문에 가방이나 슈즈로 충분히 원하는 느낌을 끌어낼 수 있고 backless 제품들은 그 자체만으로 포인트가 돼서 반전 효과를 주기 때문에 룩이 훨씬 재밌어져요. 블랙 컬러는 미니멀 시크룩으로, 튜브탑 롱 원피스는 화끈하게 휴가룩으로 입어주세요.
여름에 비비드한 컬러를 빼놓을 수 없죠? 상콤한 레몬향을 풍기는 옐로우 원피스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여름 컬러 매치에서 빼놓을 수 없는 컬러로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미니 기장은 섹시하면서 발랄한 느낌을 풍겨 휴양지 패션으로도 너무 좋고요. 몸에 흐르는 듯한 실크 원피스는 섹시하면서 우아함을, 플로럴 패턴과는 로맨틱함을 살릴 수 있어요. 니트 소재는 beachwear look으로도 찰떡입니다. 비슷한 채도의 그린 컬러로 매치하니 컬러 대비되면서 룩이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렇게 채도가 비슷한 컬러로 매치할 때는 소재 선택도 정말 중요해요. 같은 레드 컬러 포인트지만 시폰 소재로 입어줌으로 룩이 훨씬 조화롭고 부드러워 보입니다. 스케이터 원피스는 이름이 생소하실 수 있는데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이 즐겨 입던 유니폼에서 영감받은 디자인으로 대체로 얇은 소매와 짧은 기장이 특징입니다. 허리를 잘록하게 잡아주는 포인트와 플레어 스커트로 볼륨이 느껴져 체형 커버하기에도 좋고 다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중 얇은 끈이나 레이스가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스니커즈와 믹스 매치로도 너무 예쁘고 로퍼나 플랫 슈즈와는 feminine함을 극대화시켜줘서 잘 어울립니다. 미니스커트에 힐과 매치해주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 드레스업 할 수 있어 화려하면서 생동감 넘치는 룩을 표현할 수 있어요. 퍼프 소매는 어깨를 강조해 얼굴도 작아 보이면서 발랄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다양한 디자인의 제품들로 한번 살펴보세요. 여름의 매력을 배가시키는 패턴, 바로 깅엄 체크입니다. 여름의 깅엄 패턴은 파스텔 톤이 특징인데요. 특유의 은은한 경쾌함을 선사해요. 블랙과 매치하면 깅엄 패턴이 돋보여 강렬한 인상을 주고 화이트와는 경쾌한 룩으로 러블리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러플, 레이스와는 최고의 궁합으로 키치하면서 통통 튀는 매력을 뽐낼 수 있어요. 처음 시도하시는 분들은 헤어 액세서리나 가방, 쇼츠부터 하나씩 시작해보는 게 좋고요. 휴양지 가시는 분들은 깅엄 패턴의 수영복도 함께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일상의 특별함을 가져다주는 시퀸입니다. 햇빛이 쨍쨍한 여름에 더욱 빛나는 시퀸인데요. 휴양지에서도 시선 집중시킬 수 있는 게 시퀸이라 개성 넘치는 휴가룩으로 잘 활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지만 화려함에도 강약이 중요한데요. 전체적인 시퀸은 데일리하게 입기 부담스러우니 적절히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데님으로 시퀸의 화려함을 눌러주거나 액세서리는 배제하고 심플한 슈즈로 가볍게 환기시켜주세요.
오히려 캐주얼한 티셔츠와 입어주면 적당히 튀면서 쉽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베이직한 아이템이나 컬러를 맞추면서 시퀸 제품 하나씩 도전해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계절 내내 헤어밴드를 정말 많이 하고 다니는데요. 여름에는 특히 더위에 습도에 머리 손질이 쉽지 않아 더 자주 하는 편입니다. 헤어라인이 감춰져서 자연스러운 라인이 연출되고 요즘 스카프를 머리에 둘러 많이 연출하시잖아요. 요런 스타일이 부담스러우시면 헤어밴드 스타일로 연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미니멀한 오피스룩으로도 잘 어울리고 feminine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헤어밴드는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두 개씩 사서 포인트 줘보세요. 여름 데일리룩의 대표 액세서리 바로 에코백입니다. 에코백은 캔버스 천 소재로 가볍고 수납력이 좋아 실용성까지 겸비한 아이템이라 휘뚜루마뚜루 가방 일 호 제격이죠. 내추럴한 코디를 즐기는 페피라면 에코백은 필수입니다. 컬러나 소재에 구애받지 않고 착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귀엽고 유니크한 패턴이 많아 별다른 액세서리를 하지 않더라도 포인트 효과를 덤으로 누릴 수 있어요. 김나영님만 봐도 정말 다양한 여름 코디에 에코백으로 마무리해줬는데 캐주얼 룩부터 사랑스러운 원피스 코디와도 너무 찰떡입니다. 휴양지에서는 이동 시 편하게 들기에도 좋아 휴가 코디에도 빼놓을 수 없는 에코백, 가볍고 자연스러운 쉐입으로 선택해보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으로 팔월에 재밌게 코디해보셨으면 좋겠고 앞서 보여드렸던 유월, 칠월 코디도 함께 봐주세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안녕!